여러분들 오늘은 이거 바닥낚시 채비 맞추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애초에 바닥낚시가 찌가 딱 케미 위에 맞춰서 찌가 쑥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바늘이 바닥에 잠겨서 물고기들이 그걸 먹으면 그걸 채서 하는 게 바닥낚시. 중층이랑 그런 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입문하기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전 배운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밖에 한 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바로 그냥 바로 맞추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일단 찌랑 이게 찌, 이게 바닥낚시용 찌. 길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드럼통 그걸로 하다 보니까 그냥 작은 걸로 준비했고요. 찌 추는 아마 어디 보자. 6호추 좀 깎은 게 있거든요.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좀 깎긴 깎았어요. 아니, 그럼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애초에 찌를 맞추는 게, 맞췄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들어가서 케미만 보이면 되거든요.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이것만 보이게 해서 딱 하면 돼요. 너무 가라앉거나 너무 올라가는 거는 왜 그런지 대충 한번 짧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. 일단 가라앉는 경우는 찌에 비해서 추가 무거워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웬만해서는 그때는 추를 깎거나 추를 작은 걸 써요. 좀 더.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. 알겠다. 집에 뒤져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. 어떻게 그냥 보여드릴게요. 보실런지 모르겠지만 이거 7호추거든요? 좀 무거워요, 다른 거에 비해서. 아니, 그램수는 뭐 사람이 들기엔 별 차이 안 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가라앉죠? 아마 수면 밑이라서 바로 이게 약간 에이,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데 좀 더 낚시터 가서 맞춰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쭉 가라앉는단 말이에요. 오, 이거 꽤 가라앉았네요. 어차피 이렇게 너무 무겁다 싶으면 깎거나 아니면 좀 더 작은 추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너무 깎아도 못 쓰게 되거든요. 뭐 조형 있으신 분들은 쓰시겠는데 너무 가벼운 경우 한번 볼게요.
이거 보이실런지 안 보이죠? 아이고, 이렇게 5초 짧은 거예요. 어떻게 되나 보여드릴게요. 그냥 쭉 올라와 버려요. 이러면 추에 비해서 찌가 가볍다는 거죠. 추가 가볍다는 소리예요, 그냥. 그래서 이렇게 가벼우면 무거운 걸 써서 다시 맞추셔야 돼요. 애초에 쓰는 사람 나름이라 치면은 할 말이 없긴 한데, 대충 비교했으니까 제대로 맞춘 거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이찌, 그러니까 원래 이찌에 맞춰져 있는 추거든요. 내가 약간 안 올라오게 약간 좀 더 살짝 가볍게 맞춘 것 같아요. 한번 보시면 좀 올라오거든요. 뭐야. 올라왔다가 가라앉아요. 근데 이 정도도 쓰시는 분들은 되게 불편하지 않게 쓰시는데 혹시 모르니까 좀 정확하게 한번 맞춰볼게요. 다시 가져왔습니다. 처음에 깎았던 그 추고요. 제대로 맞췄다는 게. 이거는 6호 추인데 6호 추에서 약간 깎았어요. 납추라서 이거 쓰면 깎이거든요. 간단하게. 잘 안 보이시려나 모르겠긴 한데 좀 어둡게 했어요. 어쨌든 그걸로 다시 담그는 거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약간 올라왔다가 딱 맞죠? 이런 방식으로 계속 가라앉으면은 깎으시면서 이 정도만 올라오게끔 맞추시면 되고, 너무 가볍다 싶으면은 추를 무거운 걸 사셔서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게 한 1호부터 10호까지인가 해서 무게수 막 그런 건 있는데, 대강적으로 한 5호, 6호, 그리고 좀 가볍다 싶으면 3, 4호쯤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낚시가게 아저씨한테 추천받는 게 가장 나을 수 있어요. 딱히 할 말이 없네요. 그냥 마칠게요. 빠이.